네, 안녕하세요. 카타임 토마입니다. 제네시스의 첫 번째 이브이 G 팔십 전기차가 나왔습니다. 이미 여러 유명 유튜버들께서 이 차를 시승 리뷰해 주셨죠. 저는 그중 모카, 모트라인, 우파티비 정도를 봤는데요. 모카나 모트라인은 주행 성능에 대해 굉장히 좋은 평을 해주었고요. 우파티비는 좀 혹평을 했습니다. 이 뭐가 맞는지는 저도 안 타봐서 잘 모르겠네요. 근데 사실 저렇게 짧게 타보고 정확한 평을 한다는 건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사람마다 이 시승에 대한 느낌이 다를 수 있죠. 뭐 이에 대해서는 저도 추후에 기회가 된다면 시승을 좀 해보고 나름의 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리뷰 영상들을 보면 정숙성은 확실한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모터 소음까지 제어했다고 하니 진짜 조용하긴 할 듯 합니다. 그리고 주행 질감도 괜찮은 편이고요. 전기차답지 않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도 장점 같습니다. 내연기관 G 팔십의 외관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다 썼다는 점도 좋게 평가되고 있습니다. 뭐 장점에 대해서는 그 영상들에서 많이 다뤘으니까 저는 좀 단점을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가격이 좀 비싸고 옵션을 좀 더하면 뭐 일억도 넘어갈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완충시 주행거리가 사백이십칠 킬로미터라는 점, 이런 부분은 짧다고 하면 짧을 수 있고 뭐 괜찮다고 보면 괜찮을 수 있는 수치긴 한데 단점으로도 뽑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보는 분들에 따라서 다르게 느끼실 수 있는 부분이라 이 부분은 저는 뭐 단점으로 평을 하지는 않겠습니다. 제가 본 단점 한 세 가지 정도로 뽑을 수가 있겠는데요. 일단은 이 차체 바닥에 배터리가 깔립니다. 그래서 바닥이 좀 높아졌죠. 이에 따라 이 열 시트에 앉으면 다리가 짧은 의자에 앉은 느낌이 난다고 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목욕탕 의자 있잖아요. 거기 앉으면 이렇게 다리가 좀 올라오면서 좀 자세가 불편해지지 않습니까? 이 차가 좀 그런 느낌이 날 것 같습니다. 거기다가 일 열 시트와 바닥 사이의 공간이 좀 부족해서 이 사이로 발을 밀어 넣을 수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. 이 부분은 제가 모델 쓰리에서도 느낀 부분인데, 아, 이렇게 되면 뒷자리에 앉은 사람이 다리를 쭉 펼 수가 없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을 할 경우에 무릎이 많이 아플 수가 있습니다. 또한 가운데 바닥에 높지는 않지만 어쨌든 센터 터널이 있다는 점도 아쉽습니다. 아, 일억짜리 준대형 차량에서 이런 이 열을 제공한다는 점은 좀 큰 단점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자, 두 번째로 트렁크 공간이 좀 좁습니다. 아마도 모터와 부품들을 이쪽에 배치하다 보니 이렇게 공간이 좀 협소해진 것 같은데요. 이런 종류의 세단은 승차감 또 품격을 갖추고 있어야 하죠. 하지만 패밀리 세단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실용성도 갖춰야 한다고 봅니다. 이 평상시에 차를 운영하다 보면 트렁크에 이것저것 짐을 실어야 할 경우가 꽤 많이 나오거든요. 아마 이런 상황에서 이 G 팔십 전기차는 큰 힘을 발휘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. 또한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이 프론트 트렁크, frunk라고 하죠. 이게 없더라고요. 이런 부분도 좀 아쉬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제가 느꼈던 좀 큰 단점은 이 충전구의 위치입니다. 이 모카에서도 보면 충전구가 매우 낮게 위치하고 있어서 케이블을 꽂기가 힘들다는 표현이 나옵니다. 저는 거기에 더해 이 차의 전면부에 충전구를 달아놨다는 점도 좀 큰 단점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코나 이브이와 같이 충전 포트가 전면부에 위치한 차량이 그동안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소형 에스유브이 등 전장이 짧고 운전석이 높은 차량들과 제네시스 G 팔십 전기차는 이야기가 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. 제네시스 지팔공의 전장은 거의 오 미터에 가까울 정도로 굉장히 길죠. 게다가 시야가 낮은 세단이기 때문에 전면부 주차는 좀 번거로운 면이 있습니다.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전면 주차보다 후면 주차가 훨씬 쉽잖아요. 근데 자, 충전할 때 생각을 해보시죠. 이 충전 시설에 차가 한 대도 없어요. 그럼 상관없습니다. 그냥 전면으로 들어가서 충전하시면 돼요. 그런데 이 시설들에 차가 막 세워져 있고 한 자리만 남아 있어요. 이럴 경우에 이 긴 차를 전면 주차를 해야 되는데 충전소 공간이라도 좀 넓으면은 이렇게 뭐 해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만약 회전할 공간이 부족한 시설, 이럴 경우에 이 전면으로 차를 집어넣으려면 굉장히 좀 고생을 하게 될 것 같아요. 진짜 신중하게 주차를 해야 되는데 할 때마다 좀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긴 합니다. 자, 여기까지 단점 세 가지 말씀드려봤는데요. 물론 이건 제 의견입니다. 타는 분들에 따라서 다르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 거니까 혹시 여러분들 의견이 있으시다면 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랄게요. 자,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시청 감사합니다.